저기 오빠.
왜 불러, 수빈이?
수빈이 너무 신나는걸요?
수빈이, 너 신나라고 하는 게 아니야.
네.
이 사람들 재밌으라고 한 거야.
정말 수빈이는 오빠가 너무 멋있어서 그러는 건데.
이렇게 사랑스러워. 수빈이,
네.
수빈이. 이렇게 계속 사랑스러운 내 여자를 만지다 보면 다른 여자가 나오지.
네.
이쪽은 수빈이고 이쪽은 다른 여자가 나와.
오빠.
수빈이, 나도 널 너무 사랑해. 사랑해.
참, 뭐야?
넌 뭐야? 왜 뭐야 하면서 때리는 거야?
아니 오빠.
아, 왜 불러?
그렇다고 수빈이 어깨를 치면 어떡해요? 안 돼요.
아, 조용히 하라고! 아니, 지는 때려놓고 나는 때리면 안 되는 거야? 안 돼? 알겠어, 알겠어.
이 오빠가 수빈이 어깨를 치니까는 수빈이 어깨가
치니까 어깨가
아유 아유 하잖아요.
여기가 아프다는 거야.
맞아요.
아픈데 여기가 왜 돌아가는 거야? 여기가 아픈데 왜 돌아가?
아파서 그래요.
알겠어, 수빈이. 이 오빠가 너가 여기가 아프니까 호를 해주겠어.
아, 좋아요.
여기야.
맞아요.
왜 그래?
아니 오빠, 왜 어깨가 아픈데 귀에다가 바람을 불어요?
왜 불러? 나는 평범한 남자가 아니라고. 여기가 아프면 귀에 바람을 부는 남자야. 여기가 아파도 여기다 바람을 불지.
어머, 그렇군요.
그래.
아니 근데 그래도 귀에다가 바람을 불면 좀 그렇잖아요.
아니, 뭐가 그렇다는 거야?
아니, 이 귀에다가 바람을 불면 수빈이 얼굴이 후끈거리고 수빈이 가슴도 콩닥거리면서 후끈 달아오르잖아요.
바람을 불면 거리면서 수빈이, 찬물로 세수하고 와.
네.
당장 세수하고 오라고.
아니 이게 무슨 소리예요?
나는 평범한 남자가 아니지 막 개방적인 그런 사람이 아니야. 우리 아버지는 장로님이에요. 나는 모태신앙이야. 하지만 난 절에 다니지. 난 평범한 남자가 아니니까. 내 세례명은 요셉이야.
요새.
나는 요셉 스님이 될 거야. 나하반야 뿅뿅뿅뿅 바로 그거야. 더 크게 치란 말이야. 알았어.